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6월 30일 화요일 손상대TV 뉴스 까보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뉴스 까보기 시간을 조금 당겨달라는 시청자분들이 많아서 1시간 당겨서 오후 9시에 방송을 해드립니다. 원래 7월 1일부터 시간 개편을 좀 해서 9시에 내보낼 예정이었는데 하루 먼저 연습 차원에서 내보내는 방송이니까 오해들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뉴스 까보기. 오늘 뉴스를 도배한 소식은 단연 윤석열 검찰총장의 대권 지지율이었습니다. 새롭게 조사 대상에 포함된 윤석열 총장이 10.1%의 지지율로 전체 3위, 야권 1위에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분명 지난 조국 사태 때 윤석열 총장이 직접 대선 여론조사 후보에서 자신을 빼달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여론조사에 다시 윤석열 총장을 끼워 넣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유심히 봐야 할 것은 이 여론조사를 내놓은 곳이 리얼미터고 이러한 여론조사를 의뢰한 곳이 바로 오마이뉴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여론조사를 각 언론사들은 윤석열이 야권 1위를 했다며 대서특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도 홍준표, 황교안보다 더 높은 관심을 받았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또한 일각에서는 이러한 이유로 추미애의 윤석열 때리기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해석을 하면서 앞으로도 공수처 이슈와 관련해서 추미애가 윤석열 검찰을 때리면 때릴수록 윤석열 총장이 더 높은 지지율로 대권 대열에 오를 수 있다고 평했습니다. 자, 이런 평만 들으면 대통령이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추미애 보고 나 좀 때려줘, 나 좀 공격해줘, 이렇게 간청해야 할 듯합니다. 물론 정치인들 중에는 두 가지입니다. 자기 스스로 파이를 키우는 사람이 있고 남의 공격을 받아서 자신의 파이를 키우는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자, 이게 이미 뭐 윤석열 총장 건들면 건들수록 뭐 커져서 나중에 대권 가도에 올랐을 것이다. 이런 판단은 이미 오래전부터 별 뭐 희한한 분석들이 다 나왔습니다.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듣고 이러한 여론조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러한 여론조사가 오히려 좌파들의 선동이고 한편으로는 우파의 현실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 같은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얼마나 대권 주자가 없으면 문재인이 임명한 윤석열 총장이 대선 주자 3위에 오를 수가 있는 겁니까? 그리고 어떻게 윤석열이가 야권 대권 주자입니까? 이 기레기들아. 여권 주자잖아 지금은. 오마이뉴스가 왜 이걸 의뢰를 했을까? 혹시 이걸 노리고 오마이뉴스가 윤석열을 끼워넣은 여론조사를 의뢰한 것은 아닌지. 리얼미터가 이러한 결과를 내놓는 것이 뭔가는 의구심을 자아내게 하고 있다. 뭔가는 제가 보기에는 이것은 우파를 우롱하는 여론조사입니다. 저는 이런 여론조사에 대해서 좌파들 꼬라지도 보기 싫지만 이렇게 만든 이유는 통합당에 더 큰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런 문제가 되면 김종인이나 주호영이는 기자회견 열어서 왜 윤석열이가 야권 대권 주자냐, 대도하는 소리 그만해라, 이런 얘기를 해도 시원찮을 판에 시원한 에어컨 밑에서 세워라 내워라 주는 돈이나 받아먹고 앉아서 당이야 망하든지 지랄하든지 내하고 뭔 상관 있나 하고 시원한 커피나 빨아먹고 나도 좀 먹어야 되겠네. 한심합니다. 한심해. 차기 대권 선호도 조사에 오른 그 명단을 보면 지금 통합당에 소속되어 있는 국회의원이 한 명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프레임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대권 프레임을 지금부터 윤석열만 끼워해서 야권처럼 비슷하게 하고, 그러면 나중에 윤석열 빠지면 1, 2, 3은 자동으로 여권 쪽에 1, 2, 3등이 고착화되는 빅3를 만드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 여러분, 이런 프레임에 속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뭐 누가 몇 프로 여론조사 다 거짓말이에요. 그것은 그렇게 조작하고 부정선거를 저지르기 위해서 사전에 국민들을 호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십시오. 1, 2, 3위에 딱 윤석열 껴있고 야권 인사들 다 빼버리고 이런 식으로 몰고 갑니다. 홍준표, 황교안, 오세훈이 윤석열의 뒤를 따르고 있으니 그야말로 통합당 내에서는 다음 대권 주자가 전무하다고 봐도 무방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백선생 있지. 어이, 앞으로 그 리얼미터 대권 그 주자들 조사할 때 손상대도 좀 열라고. 1등이야 39%. 나라를 제대로 끌고 갈 사람, 그리고 대한민국 망가진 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다시 제대로 되살리느냐는 이런 의지와 애국심, 국민들을 위한 이런 리더십을 발휘할 수 없는 자들이 이 나라를 맡으면 나라 폭삭 망합니다. 이 양반들아. 그러니까 앞으로 그거 다 빼라고. 이낙연이고 이재명이고 다 빼고 백종원, 손상대 둘만 갖고 여론조사 해보라고. 저는요, 김종인이가 지금 비대위원장으로 통합당에 온 지 한 달이 넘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구체적인 대권 주자가 떨어지지 않는다고 멍하니 백종원이 찾고 있는 꼬라지를 보니까 한심합니다. 이게 바로 통합당의 현실이고 지금까지의 김종인의 성적표라는 것입니다. 왜 국민들이 통합당의 대선 주자가 없다고 생각하겠습니까? 결국에는 문재인 정권을 뒤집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인물이 없다는 걸 스스로 증명해 보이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바로 대권 주자를 옹립해서 전 지지자들을 한 곳에 모아서 오히려 통합당이 여론조사 기관에, 좌파 여론조사 기관에 하면 안 돼. 우파 여론조사 기관에 의뢰해서 이런 빅3 프레임을 다 깨야 됩니다. 안 깨면 어리숙한 국민들 다 속아 넘어가는 게 또. 이거 조금 있어봐요. 지금은 이낙연을 1위로 딱 세워가지만 좀 있으면 대깨문 친문 세력 와당창 뒤집으면 이낙연도 한 손가락 없습니다. 누군지 알겠죠? 차기 대권주자 여당의 더 쉽게 말씀드리면 문재인 정권과 싸울 만한 장수가 통합당이 없다는 겁니다. 이러니까 지금의 통합당이 민주당에게 뒤통수를 얻어맞고 상임위 17개를 모두 내어준 것이 18개 다 줬지. 그래서 20대 국회에서 그렇게 피 터지게 한번 싸워보라고 한 것인데 전신만신 패잔병이 됐고 그놈의 패잔병들이 또 선거를 치르는데 부정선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찍소리 못하고 패잔병이 돼서 전부 뿔뿔이 흩어진, 어휴, 불쌍합니다. 싸움이란 게요, <clears throat> 지더라도 최선을 다하고 화끈하게 싸우다 져야 야, 패작에도 박수가 가는데 이거는 뭐 싸우다 말고 어정쩡하니 말이요. 뭐 누구 안 닦은 것처럼 흐리멍텅 해가지고 이런 상태로 당을 끌고 가고 있으니까 결국 윤석열 총장의 대권 지지율 상승이라는 결과까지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좌파들이 그걸 딱 붙여서 윤석열을 야권 대권 주자로 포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김종인이가 통합당에 들어온 이후부터의 행적을 보면 도대체 어떤 당을 만들고 어떤 인물을 내세울 것인지 구분이 안 된다는 겁니다. 말로는 40대, 뭐 하다가 백종의, 좀 있으면 손상대 나오겠지. 무엇보다 더 이해가 안 가는 것은 도대체 어느 지지층을 타겟으로 통합당이 움직이려고 하는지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김종인이 들어오자마자 한 것이 무엇입니까? 보수, 자유, 우파라는 말을 강조해서는 안 되고 중도라는 말도 쓰지 말라는 말부터 하지 않았습니까? 더 나아가 재정 건전성의 마지막 마지노선으로 우리가 얘기해왔던 국가 부채 비율 40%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하고, 난데없는 경제민주화처럼 새로운 것을 내놓더라도 놀라지 말라고 하고, 도대체 뭐하는 사람입니까 이 사람이? 나는 김종인의 말을 듣고 하나도 이해가 되는 게 없습니다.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김종인이가 말하는 변화와 혁신이라는 것은 보수의 가치나 철학을 통째로 버리거나 보수의 가치를 지지하는 지지자들에게 거리를 두겠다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그 결과가 이번 대권 여론조사에서 그대로 나타난 겁니다. 김종인이 호기롭게 내세운 통합당의 변화와 혁신이라는 말이 통합당 대권주자 없다, 이 결과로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종인은 아직까지도 매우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만 해도 보십시오. 국회 18개 상임위원장을 민주당이 독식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은 상당히 괴로움을 느끼는 순간이 될지 모르지만 장차 우리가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를 위해서 오히려 하나의 큰 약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무슨 약이 된다고? 쪽박 안 차면 천만다행이요. 민주당이 당장 다음 달 3일 35조 3천억 원이라는 역대급 추경을 통과시키고 무소불위의 공수처를 출범시킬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김종인 혼자 미래를 꿈꾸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현실 인식을 제대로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제가 이래서 통합당과 김종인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했던 말이 제발 현실 인식부터 좀 하라고 했던 겁니다. 당장 눈앞에 있는 이런 현실 인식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는 사람이 뭐 미래를 꿈꾼다고요? 뭐 약이 될 거다? 세월이 약이겠지요. 국민들은 벌써부터 자신들의 앞에 다가온 현실에 너무도 벅찬 하루하루를 살고 있고 화가 나서 아스팔트로 뛰어나가서 4.15 부정선거를 외치고 문재인 퇴진을 외치는데 이놈의 김종인과 통합당은 얼마나 여유가 넘치면 미래를 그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사람이 통합당 비대위원장으로 앉아 있으니 전 국민이 통합당에게 등을 돌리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관심조차도 안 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대선주자 없다. 그렇죠? 오늘만 해도 보십시오. 미래통합당의 이종배 정책위원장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3차 추경안에 대해서 기자회견을 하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현재 경제 상황에 대한 잘못된 진단에 근거하여 잘못된 처방을 내린 현실 인식이 결여된 추경이라면서 전면 재편을 요구했습니다. 아니, 문재인 정권 3차 추경안의 문제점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 양반아. 손상대 TV에서도 수차례 제가 입에 거품을 물고 알려주었건만 하는 꼬라지 보십시오. 아니, 제가 오늘 아침 방송에서도 3차 추경안의 문제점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상히 알려드리지 않았습니까?
국회에서요. 그런 기장에 100번 1000번 해봤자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겁니다. 에휴, 그래서 싸움닭을 좀 공천해라. 투쟁력 있는 놈을 좀 공천해라 했더니 전신만신 거군이 아니니 개떡 같아 해가지고 그 결국은 뽑아놓고 뭐하는 짓거리야 지금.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시원한 에어컨 나오는 그 국회에서 양발 벗고 씩씩거리며 떠들어봤자 민주당이나 이 정권에게는 속에 경일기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문재인과 민주당이 무시하더라도 최소한 국민들이 통합당이 뭐하는지는 알게 하려면 기자회견을 하든 1인 시위를 하든 국회 밖에 나가서 목소리를 내라는 겁니다. 제가 기자회견하고 1인 시위한다고 언론사들이 관심이나 갖겠습니까? 그래도 통합당 지도부에서 거리로 나가서 외치는 것은 언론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언론의 관심이 기사로 만들어지고 국민들에게 전달되면 여론이 조금씩 바뀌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왜 밖에 나와서 이래야 합니까? 나라 망합니다. 개판 다 됐습니다. 하고 입에 거품을 물고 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제가 거품을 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대선이고 나발이고 우선 여론부터 이끌 방안을 찾아라 보라. 그게 바로 국회 밖을 나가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 여전히 우리는 원내에서 투쟁할 겁니다. 제가 이 말은 총선 전부터 지금까지 통합당 안팎에서 하고 있지만 통합당은 고개만 끄덕일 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습니다. 그 결과가 문재인이 임명한 윤석열 총장의 대권 지지율 3위까지 만들어낸 겁니다. 통합당 내가 보기에는 나를 대권 주자로 영입해서 안 가려면 외국에서 사와야 돼. 아니, 자국 선수가 흐리멍텅하면 용병을 사서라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결국은 국회 내에서 아무리 떠들어봐야 국민들은 통합당 의원들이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도 없을 것이고 아예 관심도 없다는 사실. 이게 바로 그대로 드러난 결과가 아닙니까? 이래도 우파 유튜브 탓하고 태극기 세력 탓할 겁니까? 이런 결과를 만들어 놓고도 이것도 거구 유튜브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말할 거냐 이겁니다.
김종인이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이번 총선 결과입니다. 좌파들의 부정선거 조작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과 통합당의 득표율 차이는 8.4%였습니다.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과거 통합당이 민주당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유승민과의 손을 잡는 등 우파 국민들의 믿음을 저버렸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통합당을 지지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보수 우파의 힘이 아직 소진되지는 않았고 다시 일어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문재인 좌파 정권이 이 난리를 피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우파 국민들이 지난 3년 동안 태극기를 들었고 4년차까지 지금 4.15 부정선거를 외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4.15 부정선거 4월, 5월, 6월 지금 두 달이 넘어가는 이 시간까지 검은 옷을 입고 아스팔트로 몰려나가서 블랙 시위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까? 이 모습이 바로 아직도 보수우파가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현실이 아닙니까? 이 힘으로 그 뻔뻔한 조국까지 사퇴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저거가 했다고 무슨 상품권을 주고 뭐 별 꼬라지를 다 했습니다. 김종인이가 생각하는 만큼 보수우파의 힘이 죽지 않았습니다. 통합당이 진정으로 정말로 살고자 한다면 보수나 자유우파라는 말을 버리자는 김종인을 쳐내고 목에 칼이 들어오더라도 끝까지 보수우파의 가치를 지킬 수 있는 투쟁력 높은 인물을 제일 앞에 내세워야 한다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손상대보다는 더 이빨이 세고 투쟁력이 강한 인간을 통합당의 우두머리로 내세우지 않으면 통합당은 대선이고 지랄이고 몽땅 다 망합니다. 두고 보십시오. 이대로 가면 죽도 밥도 안 됩니다. 결국에는 막장 공천을 하고 도망간 김영호 꼴밖에 안 난다는 겁니다. 김종인이가 좋게 나가면 다행이지만 조금 기분 나쁘게 나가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또 씹어댈 거 아닙니까? 나중에 한번 보십시오. 김종인이가 내놓을 변명은 이미 머릿속에 착착착 지금 다 초록이 되고 있어요. 분명하지 않겠습니까? 우파 국민들 탓할 거고 시간이 부족했는데 나를 족쳐서 이랬다. 이런 핑계를 대지 않겠습니까?
김종인이가 시원한 국회 에어컨 버리고 아스팔트로 나올 용기가 없다면 지금이라도 제가 보기에는 스스로 당장 사퇴해야 됩니다. 사퇴하십시오, 양반아. 나이가 80 정도 먹었으면 집에 가서 금고 털어서 젊은 정치인들 키워주고 태극기 들고 나와서 노인들과 같이 어울려서 대한민국 경제 살리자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기야 뭐 이런 할배를 모시고 가는 그놈의 통합당이나 그나마의 그 밥이지 뭐. 제가 보기에는 김종인이가 지금 사퇴해 주는 게 통합당을 위한 것이고 문재인 좌파 독재를 막을 수 있는 첫 번째 단추를 끼는 것이라고 봅니다. 그것이 뒤통수 맞을 걸 알면서도 통합당을 지지해준 우파 국민들을 향한 도리일 것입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김종인이 있는 통합당은 살아날 수 없습니다. 차라리 김종인을 앉힐 바에는 홍준표를 앉히십시오. 말이라도 시원시원하게 잘하게. 홍준표도 안 되면 손상대를 앉히십시오. 아주 목숨 걸고 달라붙도록. 에휴, 답답하죠, 시청자 여러분. 저는 통합당을 뭐 논평 통합당을 두 이게 아니에요. 통합당은 이미 머릿속에 없어요. 근데 제1야당으로서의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이런 정당들을 보면서 한심하다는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 11시 오전 방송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